남아공 월드컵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가수들이 잇따라 월드컵 응원가를 발표하고 있는데요. 피겨의 왕 김연아 선수도 월드컵 응원가를 불렀습니다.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얼마 전 김연아 선수는 한 가전제품 광고를 통해 월드컵 치어리더로 깜짝 변신, 응원 댄스를 선보였는데요. 이번엔 월드컵 응원가에 도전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연아 선수는 인기 아이돌 그룹 빅뱅과 함께 월드컵 응원가 승리의 함성을 불렀는데요. 빅뱅 멤버들의 역동적이고 활기찬 랩과 보컬에 가수 뺨치는 김연아 선수의 목소리가 더해져 신나는 월드컵송이 탄생했습니다. 이 노래는 어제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됐는데요. 팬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음원뿐 아니라 김연아 선수와 빅뱅이 함께한 응원 캠페인 동영상도 오늘부터 이달 말까지 단계적으로 공개될 예정인데요. 최고의 스포츠 스타와 최고의 가수가 함께한 만큼 범국민적인 응원 캠페인이 될 것 같죠?